그랑콜레오스 하이브리드는 전기모터가 주력, 엔진은 보조 및 발전기 역할을 하는 구조입니다. 감속할 때는 회생제동으로 전력을 회수하고 필요할 때는 엔진이 발전기처럼 배터리를 충전해주는 방식이에요. 도심에서는 최대 칠십오 퍼센트까지 이브이 모드 주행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 구조가 모든 환경에서 유리한 건 아닙니다. 실제로 하루에 오에서 십 킬로미터 정도 아주 짧은 거리만 저속 정체 구간으로 반복 주행하는 고객이 있었는데요. 회생제동으로 배터리를 충분히 채울 시간이 부족하다 보니 결국 충전을 위해 엔진이 자주 개입되게 되고 그만큼 연비가 떨어지는 상황이 발생됐습니다. 하이브리드는 냉난방도 배터리 전력을 우선으로 사용하고 좋은 연비가 나오려면 가능한 한 엔진 개입 없이 전기모터만으로 달리는 시간이 많아야 합니다. 전력 소모가 많은 시즌에는 배터리 사용량이 크게 늘어나면서 엔진이 더 자주 개입되게 되고 짧은 거리만 반복되는 주행 패턴에서는 회생제동으로 충전할 여유가 부족하기 때문에 오히려 가솔린보다 연비 편차가 크게 벌어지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모터 비중이 높은 하이브리드 특성상 가끔은 장거리 주행으로 배터리를 충분히 충전해주는 게 좋고, 반대로 너무 짧은 출퇴근 거리만 반복된다면 오히려 가솔린이 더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